자, 이 고해는 경험적으로 느낄 수 있는 감각적 고통뿐만 아니라 이 불만족, 내가 만족하지 못하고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변화해서 영원한 자아가 없는 존재 그 자체가 바로 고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출가해서 수행을 하시고 깨달음을 위해서 그렇게 힘들게 정진하신 것은 바로 이러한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바로 불교는 고에서 시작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깨달음을 얻은 뒤에 처음으로 어, 행한 설법, 사성제에 관한 설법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바로 고에 대한 인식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고의 소멸을 지향하는 종교이기 때문에 고의 인식에서 그 고를 소멸하는 방법에 이르기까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러한 고는요, 음, 불교에서는 정리를 해놨어요. 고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것을 사고, 팔고라고 합니다. 뭐 물건 사고 팔고가 아니고요. <laughs> 네 가지 고통, 여덟 가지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고는 굉장히 쉽게 잘 알고 있습니다. 생로병사, 네, 생로병사 이 네 가지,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이 네 가지 괴로움을 사고라고 하고 있습니다.